내가 경허 선양하는데 뜻을 이루지 못한 것 중에 하나가, 가장 애석한 중에 하나가 그 합창단이에요. 내가 얼마나 지독한 마음으로 거기를 간 줄 알아? 진짜 학원하고 그 졸업도 안 했을 때도 학교 다니고 박사 논문 이거 저기 쓰고 하면서 그때 그 합창단 할 때 이 내 입이 다 부러졌어요. 그리고 그 차 가지고 그때는 밤에 다녔었잖아. 밤에 끝나니까. 한강다리 건너다가 몇 번을 꼬라박았는지 몰라. 졸. 그렇게 힘들게 그것을 내가 땄는데 결국은 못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항상 안타깝게 김영수 씨 보면은 내가 그 생각이다. 이 사람이 하면 참 좋겠는데. 그러니까 인물인데. 어? 그래서 그 희망은 나는 안 놓고 있어요. 언젠가라도 누군가 도움이 있거나 뭐가 된다면 기억합창단 만들고 싶다. 그대로 다 있어. 여기 남아있는 거 있잖아. 명단, 경허합창단. 금까마귀야 제목이. 금까마귀 경허합창단. 금호합창단이지. 이름까지 다 해놓고 그 충정사에서 사 개월을 지탱했는데 못 하겠더라고. 왜냐면 그걸 피아노 하는 사람도 있어야지. 어려웠어. 그래서 못했는데 많은 아쉬움이 이제 항상 이 가슴에 생인손처럼 남아있어요. 하청동녀 오하천 다, 또 다내네요. 이 경허선사가 이거 여섯 번째. 어쩔 수 없는 게 경허선사가 오하천네 집에서 문간방을 사니까 자주 만나게 되고 어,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녹양류의 연행류여 소옥 청량불양루로다. 천하분망 계몽외니 춘전명정냐 신구로구나. 견제리각 천산수요 화락 청심 백일륜이 풍광여허 고봉우이고 불방하청 참지로구나. 참치류로구나 라고 해서 녹양류의 연행류. 녹양이 뭐예요? 푸른 버드나무 또 나왔네. 그럼 버드나무면은 또 음, 옆에 물이 흐르겠지 뭐 당연히. 그지? 어, 그 다음에 요에는 뭐예요? 요에는 뭐예요? 왔다 갔다 하는 동요하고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. 어지럽게. 그러면서 예 끌어잡인다 또 나왔죠. 그러니까 버드나무가 휘영청 아주 이 저기 정신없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라는 거를 말하고 있고, 그의 연행류 제비와 앵무새가 껴고 깨꼬리가 이리저리 떠돌고 있더라 라고 하니까 이것도 또 봄이죠. 어, 녹양예 요의 연행류. 소옥 청량불량녀. 소옥 조그만한 집에 청량한 바람이 청량하지만 작은 초가집이지만 아주 시원해. 그래서 뭐를 부러워하지 않는다. 누각이라고 양보 절대 안 할 거야. 그러니까 누각도 보다 더 좋다 이런 얘기죠. 이걸 누각이라고 해도 양보하지 않겠다. 이 얘기는 작은 초가